경남 사천 한국항공우주산업 케이아이 공장에서 KF-이십일 보라매 실전 일 호기 조립이 완료되었고 아랍에미리트 유에이이 가 삼십육 대 약 십조 원 규모의 KF-이십일 구매를 현금 일시불로 결정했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유에이이 공군 고위급 대표단이 이천이십오 년 사월 케이를 방문해 KF-이십일 시제기를 직접 시승하며 성능을 체험한 직후 협상 끝에 전례 없는 현금 일시불 조건으로 계약을 체결했다는 후문이다. X에서 한 사용자는 유에이이가 KF-이십일에 목숨 걸고 조종해본 후 당장 계약했다니 K방산의 위력 이라며 열광했다. KF-이십일은 사 점 오 세대 초음속 전투기로 록히드 마틴의 에프 삼십오와 프랑스의 라팔을 경쟁자로 두고 있으며 이번 유에이이 계약은 한국이 세계 방산 시장의 강자로 떠올랐음을 증명한다. KF-이십일 보라매는 이천일 년 김대중 정부의 케프스 사업 선언 이후 이십사 년 만에 결실을 맺은 한국 최초의 국산 전투기다. 이천십오 년 체계 개발에 착수한 케이는 팔조 팔천억 원을 투입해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시 제일 호기를 공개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초도 비행에 성공한 KF-이십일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기준 천백 회 이상의 시험 비행을 무사고로 완료하며 안정성을 입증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일 양산 일 호기 최종 조립 과정의 타임랩스가 공개되며 유월 십이일 중앙 동체와 주 날개 결합을 완료한 실전 일 호기가 모습을 드러냈다. 이 기체는 이천이십육 년 구월 공군에 인도되어 에프 사 팬텀과 에프 오 제공호를 대체할 핵심 전력이 된다. KF-이십일은 길이 십육 점 구 미터, 폭 십일 점 이 미터, 최대 속도 마하 일 점 팔일, 시속 이천이백 킬로미터, 항속거리 이천구백 킬로미터로 에프 십육 대비 이십 퍼센트 높은 기동성과 삼십 퍼센트 낮은 운용 비용을 자랑한다. 부분 스텔스 설계와 한화시스템의 S 레이더, 엠 백이십오 미사일, 메테오 공대공 미사일, 천룡 공대지 순항미사일을 탑재해 다목적 전투기로 설계되었다. 국산화율은 육십오 퍼센트로 티 오십, 오십구 퍼센트, 과 KF-십육, 사십 퍼센트를 훌쩍 뛰어넘는다. 외 KF-이십일 구매 결정은 이천이십삼 년 구월부터 본격화되었다.
유에이는 미국의 에프 삼십오 에이 도입 무산과 러시아의 수호이 체크메이트 투자 실패로 신뢰할 수 있는 전투기를 찾고 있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육 일 폴란드 군사지 디펜스 이십사는 유에이가 KF-21 프로그램 참여 의사를 공식화했다고 보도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칠 일 유에이이 공군 고위급 대표단이 케이 사천 공장을 방문해 시 제사호기를 시승하며 에프 삼십오 비와 라팔을 능가하는 기동성 내 감탄했다. 유에이는 KF-21의 블록 일, 공대공 중심, 십이 대와 블록 이, 공대지 확장, 이십사 대를 이천이십칠 년부터 도입하기로 결정했으며 현금 일시불로 결제해 케이의 자금 흐름을 안정화시켰다. 유에이의 결정에는 여러 요인이 작용했다. 첫째, KF-21의 가성비다. 대당 구천팔백만 달러로 에프 삼십오 에이 일억 이천만 달러와 라팔 일억 천만 달러 보다 저렴하며 유지비도 오십 퍼센트 수준이다. 둘째, 한국의 신속한 납품 능력이다. 케이아이 스마트 팩토리는 연간 육십 대 생산이 가능하며 이천이십오 년 오월 증설로 백 대까지 확대되었다. 이는 록히드 마틴의 포트워스 공장 연 오십 대를 압도한다. 셋째, 한국의 기술 이전 의지다. 유에이는 조립기술과 유지보수 노하우를 이전받아 현지 생산 라인을 구축할 계획이다. 넷째, 지정학적 요인이다. 유에이는 이란과 사우디아라비아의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스텔스와 공대지 능력을 갖춘 전투기를 원했으며 KF-21의 천룡 미사일과 초음속 공대지 미사일 통합이 매력적이었다. 케이 사천 공장의 양산 일 호기 조립 과정은 세계 방산업계의 주목을 받았다. 여든 겹 탄소 섬유로 압착된 주 날개는 십이 톤 하중을 견디며 이십이만 개 부품과 천이백 종의 튜브는 정밀 조립되었다. 리벳 구멍 작업은 에이아이 기반 자동화로 정확도를 높였고 시제기 육 대의 시험 비행 데이터는 양산 설계에 반영되었다. 노지만 방위사업청 사업단장은 천소티 무사고 시험 비행은 KF-21의 안정성을 증명한다고 밝혔다. 케이아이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블록 일 이십 대를 공군에 납품하고 이천삼십이 년까지 백이십 대를 전력화한다. 유에이이 계약은 한국 방산의 글로벌 위상을 높였다.
필리핀, 폴란드, 사우디아라비아, 태국 등 열 개국이 육백 대 수출 의향서를 제출하며 이천삼십오 년까지 이천 대 생산 가능성이 제기된다. 이는 에프 삼십오, 구백 대를 넘어서는 규모다. 케이아이는 유에이이 계약을 계기로 중동 시장을 선점하며 일조 달러 방산 시장에서 십 퍼센트 점유율을 목표로 한다. 그러나 인도네시아의 분담금 축소, 일조 육천억 원 육천억 원는 과제다. 유에이이가 인도네시아의 몫을 대체하며 대주주로 떠올랐지만 추가 공동개발국의 재정 안정성이 중요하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기술력은 산학연 협력의 결실이다. 한화시스템은 링크 데이터 링크를 개발해 미국의 링 십육 의존도를 낮췄고, 두산에너빌리티는 에프 사백십사 엔진의 칠십 퍼센트 국산화를 추진한다. 카이스트와 서울대는 공기역학 시뮬레이션을 제공하며 칠백 개 국내 업체가 예순아홉 개 핵심 품목을 국산화했다. 록히드 마틴은 사 대 핵심 기술, 에스레 레이더, 아르스트, 요티피, 알에프 제머 이전을 거부했지만 한국은 독자 개발로 이를 극복했다. 유에이이 계약은 한국 경제에도 파급 효과를 가져온다. 십조 원 수출은 오만 개 일자리와 십오조 원의 산업 효과를 창출하며 케이아이 주가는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삼 일 십오 퍼센트 급등했다. 케이아이는 유에이이 자금을 재투자해 블록 삼, 육 세대 유무인 복합 개발을 가속화하고 이천삼십 년까지 전자전기 개발을 추진한다. 유에이이는 케이에프 이십일을 중동의 안보허브로 활용하며 한국과 군사협력을 강화할 계획이다. 경쟁국들의 반응도 뜨겁다. 프랑스는 라팔 삼십육 대를 인도네시아에 판매하며 케이에프 이십일을 견제했지만 유에이이의 선택은 프랑스의 중동 시장 독점을 흔들었다. 록히드 마틴은 에프 십육 브이 가격을 십 퍼센트 낮추며 필리핀 시장을 방어했으나 케이에프 이십일의 가성비와 납품 속도가 우위다. 러시아의 수 칠십오와 중국의 에프씨 삼십일은 성능 검증이 부족해 케이에프 이십일의 상대가 되지 못한다. 케이에프 이십일 실전 일 호기 조립 완료와 유에이이 계약은 K방산의 새 장을 열었다. 강성우 케이아이 사장은 케이에프 이십일은 한국의 꿈이 하늘을 나는 증거라며 유에이이와의 파트너십을 강조했다. 팬들은 케이에프 이십일이 에프 삼십오를 제쳤다며 자부심을 드러냈다. 이 불꽃이 세계 하늘을 수놓기를 기대한다.